여성 예능이 오래 살아남지 못한다는 얘기 있는데 이건 남자 여자를 떠나서 예능이라는 게 사실 요즘은 뭐 옛날에는 뭐 기본 예능 시작하면 3, 4년은 기본 했다고 하는데 요즘은 어차피 파일럿으로 시작을 하고 남자든 여자든 간에 그다음에 다 없어져요.
네.
예, 오래 살아남는 게 결국 몇 개 없더라고요. 근데 특히나 여성 위주의 프로그램 제작 자체가 많지 않기 때문에 뭐 있어봤자 뭐 한두 개고 남자 위주의 그 남성 위주의 예능은 뭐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80% 90%, 여자 예능은 뭐 10% 20%이기 때문에 다 같이 없어지는데 여성 예능이 빨리 없어지는 것처럼 보일 뿐이지 사실 뭐 개수로 따진다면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
음. 어.
뭐 지금 비디오스타도 벌써 1년 넘어가고 있으니까 지금 되게 잘 하고 있는 거거든요.
그쵸.
그래서 이런 예능들이 좀 여성 위주의 예능이 좀 많이 생겨야지 생존율도 좀 많아 보이겠죠.
음.
예, 그래서 좀 많이 생겼으면 하는 바람이 있고요. 우리 뜨거운 사이다는 오래 갈 것 같지가 <laughs> 오래 가고 싶은데 예, 워낙에 이제 내용이 엄청 세고 네, 그래서
네? 예. 그쵸. 조심스럽군요.
예, 오래 가야 되는데 예.
예.